교회 안에서 목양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거짓된 무리들이 우리들의 턱 밑까지 올라왔다는 사실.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고라의 패역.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고 있을 때 이 고라의 패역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도자, 영도자였던 모세에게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대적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이 자기네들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해. 결국에는 모세에 대해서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과 어긋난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고 맞지 않는 그것을 행하고 있는 이 고라의 이 패역한 무리들, 사람들을 모아요. 집결하고. 무리들을 모으는 능력이 있어요. 고라는 여러 많은 사람들을 무리짓게 하고 선동하고 모으는 능력이 있어요. 이 고라는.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고 어긋나 있는데 그것을 계속 행하는 그런 잘못된 무리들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좋지 않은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무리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애찬의 암초. 우리 교회에서 성찬식 하죠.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해요. 그 성도들끼리 같이 음식을 나누는 것을 애찬이라고 해요. 애찬. 교회에서 공동체 우리가 지어가지고 같이 밥을 먹고 음식을 나누고 떡을 나누고 하는 이 애찬을 하는데, 이 애찬을 하는 데 있어서 암초라는 거예요. 암초. 여러분, 바위 밑에, 바다 밑에 이렇게 뾰족 올라와 있는 바위를 암초라고 그러거든요. 물 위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잘 안 보여. 그러나 배가 슉 가다가 그 배 암초에 배 밑바닥이 부딪히잖아요. 긁고 지나가잖아요. 배가 파손해버려요. 배가 파손해. 배가 파손하고 밑바닥에 구멍이 나가지고 그 배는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처럼 암초가 있으면은 파손한단 말이에요. 그런 애찬의 암초라는 거 뭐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가 이렇게 나아가는데 부딪히게 만들어요. 배를 파손하게 만들어요. 공동체를 파손하게 만들어요. 공동체가 전복되게 만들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악한 무리들에 대해서 조심하고 그 무리들을 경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는다. 아무런 꺼리낌이 없어요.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요. 기탄이 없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그렇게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죄악된 일을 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양심이 없어. 이미 그 사람들은 자기 양심에 화이 많고 잘못된 줄 알면서도 그 일을 계속 지속하고 반복해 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양심에 흔들림 없어요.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몸만 기른다. 몸만 기르는 목자. 자기만 생각하는 거야. 육신의 일만 생각하는 거야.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다. 얼마나 시적인 표현인데, 그렇죠? 바람에 불려가는 물이 없는 구름. 물이 없는 구름을 얼마나 빨리 지나가겠습니까? 그리고 물이 없는 구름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물이 없는데 어떻게 비가 내리겠어요? 아무런 기약이 없어요. 약속이 없어요. 물이 없는 구름. 아무런 효과를 내지 못하는 구름이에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다. 여러분, 죽고 또 죽어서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나무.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해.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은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깜깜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다. 거품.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은 바다의 거친 물결. 헛되고 헛되고 헛된 거야. 그들이 행하는 그것이요, 뭐 엄청난 큰 대형 집회를 한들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고 인정하시지 않는 그런 행동이에요. 인생이 불쌍해. 그런 사람들은. 자기 공명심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그 인생 자체가 불쌍한 거예요. 바다에서의 거품 봤죠? 바다 거품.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은 바다의 거친 물결 같은 이러한 사람들의 말에 우리가 현혹되거나 미혹되지 말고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복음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